맛난 딸기 고르는 법 두 가지만 알면 실패는 없다. 여기 빨갛게 잘 익은 딸기가 보입니다. 맛있는 딸기 고르는 법 딱 두 가지만 알아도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첫 번째, 딸기를 육안으로 보았을 때 매끈 상처 없이 반짝반짝 빛이 나며 꼭지 부분까지 빨갛게 잘 익은 딸기면 오케이. 두 번째, 딸기 꼭지가 로켓처럼 뒤로 휙 젖혀져 있는 딸기가 아주 맛나답니다. 딸기는 반짝반짝 빛이 날수록 건강한 딸기예요. 제가 딸기 농사하기 전 시장에서 딸기를 구매할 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걸 보며 무식하게 광택제를 뿌렸을 거라는 오해를 했었답니다. 여기 하우스에서 딸기를 사이즈별로 따와봤습니다. 특, 대, 중, 소, 꼬마 사이즈 순서로 나열하였어요. 딸기 열매 크기가 클수록 가격이 비싸요. 비싼 만큼 딸기가 맛날까요? 그건 비밀. 쉿! 맛있는 딸기의 조건을 다 갖춘 요 딸기. 상처 하나 없이 빨갛고 반짝반짝이며 뒤로 휙 젖혀진 딸기 꼭지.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요즘 농촌에선 피엘에스를 준수하여야 농작물을 출하할 수 있어요. 그러니 안심하고 제철 맞은 딸기 많이 많이 드세요. 쇼츠 영상에 쓰였던 못난이 사총사 딸기예요. 왕크고 반짝반짝 꼭지가 로켓처럼 뒤로 휙 젖혀져 맛난 딸기 조건을 다 갖춘 못난이 왕딸기. 못생긴 덕분에 제가 앙 맛있게 먹었답니다. 딸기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 맛있는 딸기 고르는 법을 알려드렸으니 세척과 보관 방법 알려드릴게요. 딸기 세척은 딸기 꼭지를 떼고 싱크대 수도꼭지 흐르는 물에 살짝만 닦아 드시면 오케이! 딸기는 물에 오래 담가 놓으면 비타민이 파괴된대요. 딸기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상처나고 무르기에 세척은 짧게. 딸기 보관은 밀봉 상태로 시원한 곳이나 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 가급적 딸기가 싱싱할 때 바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맛있는 딸기 고르는 법과 세척 보관 방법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려요.